정의당 대변인 이정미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은 차갑고 잔인한 지난 일 년의 통치로 국민들에게 혼란과 상처를 안겨주었던 과오에 대해서 어떠한 해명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국정철학과 상황인식은 신랄 같은 기대를 가지고 오늘 회견을 바라본 국민들의 기대를 저버렸을 뿐만 아니라 심각함을 넘어서 절망감을 느끼게 합니다. 왜곡 편향된 역사 교과서에 대한 교육 현장과 국민들의 반발을 이념 논쟁으로 몰아붙이면서 헌법 정신을 운운하셨습니다. 친일 인사와 오일육 군사정권을 미화하고 민주 발전을 위해 노력해온 지난 역사를 폄훼한 교학사 교과서에 반발하고 맞서는 것이 헌법 정신을 위배하는 것이라면 대통령만의 헌법이라는 것이 별도로 존재하는 모양입니다. 대한민국 역사와 헌법에 대한 기본 인식이 이렇게 뒤틀려 있는 분이 헌정 질서를 자제하고 있, 좌지우지하고 있으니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극도의 위험에 빠진 것 아닙니까? 대통령의 측근으로부터 들어야 했던 자랑스러운 불통이라는 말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음이 오늘 확인되었습니다. 그것은 대통령 본인의 인식이었습니다. 적당히 수용 타협하는 소통은 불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국민의 정당한 요구는 불법적인 떼쓰기로 규정되었고 앞으로 대통령의 기준과 맞지 않는 모든 행위에 대해서는 가차없이 진압하겠다는 시퍼렇게 날선 경고를 던지셨습니다. 이제 지난 일 년에 차갑디 차가웠던 정권이 너무나 가혹하고 잔인한 정권이 될까 두렵습니다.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에는 지난 일 년의 불통 정치에 대한 기억상실 그 자체입니다. 정작 듣고 싶은 말은 모두 생략하고 뭉개시면서 일 년 전 하신 경제발전 구상에 대한 말씀만을 재탕 삼탕 하셨습니다. 민주주의고 소통이고는 뒷전이고 이제 국민들은 이해하기조차 어려운 박근혜 대통령의 경제 교본을 외워야 할 판입니다. 정권의 정통성에 심각한 이의를 제기하게 된 대선 불법 선거에 대해서도 지난 문제라며 묵살하셨습니다. 철저히 짓밟으신 복지 공약에 대해서도 이런 반구 해명 없이 창조 경제로 만사 해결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중소기업과 자영업자, 청년 실업 등 실질적인 민생 문제 해결을 위해 재벌 대기업에 대해 어떤 책무를 강화할 것인지를 말씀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 진심을 믿기가 어렵습니다.
철도처럼 공기업 개혁을 계속 추진하겠다는 것은 앞으로 의료 교육을 포함한 국민들의 기본적 권리가 되어야 하는 공공부문에 대해서 전면적인 민영화를 추진하겠다는 말씀으로 듣겠습니다. 육자회담 재개 등 실질적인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대안 제시도 생략된 채 선핵 포기 위해 남북관계 개선이라는 해묵은 해법은 한반도 평화의 절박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남북 문제 해결에 어떠한 진정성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지나온 날보다 가야 할 날이 보다 깁니다. 남은 사 년의 임기가 가능성의 시간으로 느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국민들이 앞으로 사 년을 어떻게 살아야 하나 걱정이 앞서니 개탄스러울 뿐입니다. 차라리 오늘 너무도 실망스러운 대통령의 회견은 이 정부의 민낯입니다. 가리지 않고 불통 정권임을 입증하셨으니 이제 국민은 그대로의 대통령에 대한 냉정하고 준엄한 평가를 하게 될 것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예, 대통령의 기자회견은, 죄송합니다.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은 차갑고 잔인한 지난 일 년의 통치로 국민들에게 혼란과 상처를 주었던 과오에 대한 어떠한 해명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국정철학과 상황인식은 신랄 같은 기대를 가지고 오늘 회견을 바라본 국민들의 기대를 저버렸을 뿐만 아니라 심각함을 넘어 절망감을 느끼게 합니다. 왜곡 편향된 역사 교과서에 대한 교육 현장과 국민들의 반발을 이념 논쟁으로 몰아붙이면서 헌법 정신을 운운하셨습니다. 친일 인사와 오일육 군사정권을 미화하고 민주발전을 위해 노력해온 지난 역사를 폄훼한 교학사 교과서에 반발하고 맞서는 것이 헌법 정신에 대한 위배라면 대통령만의 헌법이라는 것이 별도로 존재하는 모양입니다. 대한민국의 역사와 헌법에 대한 기본 인식이 이렇게 뒤틀려 있는 분이 헌정 질서를 좌지우지하고 있으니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극도의 위험에 빠진 것입니다. 대통령의 측근으로부터 들어야 했던 자랑스러운 불통이라는 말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음이 오늘 확인되었습니다. 그것은 대통령 본인의 인식이었습니다. 적당히 수용, 타협하는 소통은 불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국민의 정당한 요구는 불법적인 떼쓰기로 규정되었고 앞으로 대통령의 기준에 맞지 않는 모든 행위에 대해서는 가차없이 진압하겠다는 시퍼렇게 날선 경고를 던지셨습니다.
이제 지난 일 년 차갑디 차가운 정권이 너무나 가혹하고 잔인한 정권이 될까 두렵습니다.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에는 지난 일 년의 불통정치에 대한 기억상실 그 자체입니다. 정작 듣고 싶은 말은 모두 생략하고 뭉개시면서 일 년 전 하신 경제발전 구상에 대한 말씀만을 재탕 삼탕 하셨습니다. 민주주의고 소통이고는 뒷전이고 이제 국민들은 이해하기조차 어려운 박근혜 대통령의 경제교본을 외워야 할 판입니다. 정권의 정당성에 심각한 이의를 제기하게 된 대선 불법 선거에 대해서도 지난 문제라며 묵살하였습니다. 철저히 짓밟으신 복지 공약에 대해서도 이런 반구 해명 없이 창조경제로 만사 해결하겠다고 하십니다. 중소기업과 자영업자, 청년 실업 등 실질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 재벌 대기업에 대한 책무를 어떻게 강화할지는 말하지 않으셨으니 그 진심을 믿기가 어렵습니다. 철도처럼 공기업 개혁을 계속 추진하겠다는 것은 앞으로 의료 교육을 포함한 국민들의 기본 권리인 공공부문에 대한 전면적인 민영화 계획 추진으로 어, 듣겠습니다. 육자회담 재개 등 실질적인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대안은 생략한 채 선핵 포기 위해 남북관계 개선이라는 해묵은 해법은 한반도 평화의 절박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남북 문제 해결에 어떠한 진정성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지나온 날보다 가야 할 날이 깁니다. 남은 사 년의 임기가 가능성의 시간으로 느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국민들은, 그러나 오늘 국민들은 앞으로 남은 사 년을 어떻게 살아야 하나 걱정이 앞서니 개탄스러울 따름입니다. 차라리 오늘 너무나 실망스러운 대통령의 회견은 이 정부의 민낯 그대로입니다. 가리지 않고 불통 정권임을 입증하셨으니 이제 국민은 그대로의 대통령에 대한 냉정하고 준엄한 평가를 하게 될 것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